안녕하세요, 도길댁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던 Dior 제품들을 준비해 봤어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매장에 가서 하나하나 다 매보고 골라온 제품들이고요. 제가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매장에서 이렇게 각각 제품명을 여기다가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넣어주셨거든요. 하지만 저는 오늘도 기대의 심리에 부응하기 위해서 제일 작은 거 요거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Dior 박스는 밋밋한 박스가 아니라 이렇게 만져보면 가죽 느낌의 질감이 나는 종이 박스로 되어 있고요. 리본에는 Dior이라고 골드 색상으로 적혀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뭐가 들어있나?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도 Dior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개봉해 볼게요. 짠 하고 열면 이렇게 안에 Dior 붙여주셨고요. 이렇게 열면 짠! 원래 이게 더스트를 딱 벗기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더스트 백은 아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걸 제가 한국 공홈에서도 찾아봤는데 디오라마라는 라인이고요. 이 제품이 한국에 들어는 가 있지만 이 제품은 공홈에 없는 걸로 체크가 돼서 한국 내 가격은 정확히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보시면 도시적이고 건축적이고 IT 느낌이 팍팍 묻어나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진 가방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제품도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또 매트한 블랙으로도 나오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요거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담인데 제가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시장 조사를 하잖아요. 근데 이 디오라마 라인은 사실 제 리스트에 없었던 제품인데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홍대 언니 스타일 저 편집자 분께서 PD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분께서 같이 갔는데 계속 사라고 옆에서 말해가지고 정말로 얼떨결에 구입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예정에 없던 지출을 했던 제품인데 근데 예뻐요. <laughs> 그래서 만족하는 제품이고요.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노트 8? 노트 9? 노트 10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핸드폰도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고요. 이렇게 위로 긴 형태인데요. 이렇게 열면 돼요. 저는 이게 있어서 막 이걸 누르고 있었더니 셀러분께서 오셔서 이렇게 열면 된다고 <laughs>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모양이고요. 이렇게 열면 안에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체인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어깨가 닿는 부분에는 이렇게 아프지 말라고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줄 부분은 이렇게 빈티지스러운 체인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쨍한 골드는 요즘에 잘 안 하는 추세인 것 같더라고요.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세무는 아니지만 세무 재질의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세로로 넣을 수 있는 물건들, 핸드폰이라던가 차키, 립스틱, 쿠션 정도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WOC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색상은 아이보리에 골드 스터드가 박혀있는 제품이고요. 실제로 맸을 때는요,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키가 160인데 평범한 체형에는 한 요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게 되게 적합한 위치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요거는 Dior 디오라마 라인의 백이고요. 유럽 내 가격은 1750유로, 한국 내 가격은 제가 못 찾았는데 입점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체크 후에 가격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오픈해 볼게요. 짠! 하고 열면 이렇게 또 굉장히 디올스러운 스티커로 이렇게 미농지 위에 붙여주셨어요. 짠! 요거는 Dior에서 나오는 몽테뉴 30이라는 제품이고요. 거리 이름이거든요. 제가 처음에 사려고 했던 거는 여기가 fabric, oblique라고 하죠. 그걸로 되어 있는 제품을 사려고 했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이 양가죽으로 된 제품이 개인적으로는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구입을 했고요. 한번 꺼내 볼게요. 굉장히 견고하다는 느낌이 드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30 몽테뉴라고 적혀 있어요. 이 가방 이름이기도 하고 거리 이름이기도 한 제품인데 이렇게 양각으로 새겨져 있거든요. 이런 가방이고요. 여기는 Christian Dior 로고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가방 안에 보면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더스트 백도 들어있고 뭔가 많이 들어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언제 샀고 어떤 매장에서 샀는지 개런티 카드에 이제 구입 내역들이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 어디서나 world warranty를 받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암튼 이런 책자와 함께 좀 한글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 있다. 여기 보면 유지 및 관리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가방 관리하시면 되겠죠. 네, 가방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상 중에서는 이 제품이 정말로 핫한 것 같은데 oblique로 된 가방도 너무너무 예쁜데 저는 이 가죽이 너무 예쁘고 이게 색상이 지금 카메라로 보기에는 블랙으로 보이실지도 모르겠지만 아주 진한 네이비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색상도 되게 고급지고 귀한 색깔 같아서 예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골드랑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벽돌처럼 되게 단단한 느낌이에요, 가방이. 그리고 무게도 약간 있습니다. 가방을 한번 열어볼게요. 가방은 이걸 막 이렇게 아무리 해도 안 열리고요. 밑에 있는 거를 하나 퉁 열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짠 하고 보면 안에 이렇게 스트랩이 들어있거든요. 스트랩은 Dior에서 다 따로 판매를 해요. 스트랩이 거의 한 100만원, 200만원 가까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스트랩은 따로 구입은 하지 않았고 원래 들어있던 스트랩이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굵은 편이고요. 한 4, 5cm 정도 되는 두께의 스트랩이 있고요. 요거는 벨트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버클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Christian Dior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가 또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겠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트랩을 장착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부자연스럽지 않고 그래도 깜찍한 그런 매력이 있어요. 보면 한번 가방 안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안에를 열면 스트랩을 빼면 그냥 이렇게 통짜로 크게 하나로 되어 있고 여기 보조 포켓 같은 게 하나 들어있어요. 아까 그 개런티 카드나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넣어서 보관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양가죽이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양가죽이 관리가 굉장히 힘들다고 제가 샤넬 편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좀 약간 특수 가공이 돼서 굉장히 튼튼하게 보여요. 스크래치나 이런 거 왠지 강할 것 같고 약간 처리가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들기도 괜찮은 것 같고, 안쪽도 전부 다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뒤쪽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어서 주차권이나 카드 같은 거 한두 개 정도 넣는 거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한번 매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연령대가 영하신 분들이 매도 굉장히 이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스트랩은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되는 버클이 있어요. 이 버클 같은 경우는 벨트 조절하듯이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허리 벨트처럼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제 줄을 줄이고 하기에 되게 쉽게 되어 있는 편이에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요, 유럽 내 가격이 2,300유로고요. 한국 내 가격은 355만 원인데 제가 공홈에 들어갔을 때는 이미 품절인 상품이더라고요. 가격 차이가 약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디올 30 몽테뉴 가방이었습니다. 요거는 미니 사이즈예요. 자, 제일 끝에는 여러분들이 요청 주셨던 가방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요거 먼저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짠! 하고 열면 또 이렇게 스티커가 있죠? <laughs> 데자뷰. 스티커를 열면 짠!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알고 계신 새들백인데요. 제가 꺼내서 자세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말 안장이 생각나는 그런 가방이에요. 나이가 저랑 또래이시거나 저보다 많으신 분들은 이 가방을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주 어릴 때 그때 정말로 유행을 했었던 가방이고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이게 다시 나오기 시작하면서 뭐야 저게 또 나와 이랬었던 가방이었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고 얘는 여기에 로고를 갖다 넣었어요. Christian Dior이라고. 이전에 나왔던 이제 새들백 같은 경우는 이 로고가 없이 요 색상도 있었고 약간 자주 색깔빛 나는 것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나왔고요. 이렇게 얘는 끈이 짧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멋스러웠었냐면 그냥 이거를 여기 딱 메고 여기 달랑거리면서 다니는 게 되게 간지나는 <laughs> 언니 그런 거였거든요. 제가 어릴 때는 그랬었어요. 그 길이 그대로 나왔고 대신에 여기 이제 스트랩을 꼽아서 길게 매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던데 스트랩이 한국에서는 거의 한 200만 원 가격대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럽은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랩 가격 차이가 유럽이랑 한국이랑 많이 나니까 유럽에 오실 일 있으면 스트랩은 유럽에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득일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이 가방은 이렇게 메고 다녀도 괜찮아요. 이쁘지만 뭔가 열고 닫을 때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방은 실용성을 따지는 사람들이 매는 가방이라기보다는 나 멋쟁이야 이런 분들이 매시는 가방이기 때문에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었을 때 이게 뭔가 이렇게 닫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하고 열어야 되거든요. 근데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고 매시던지 아니면 스트랩을 달아서 매셔도 되고, 근데 뭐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크게 실용적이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이 가방은 보시면 여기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소리 들려드려 볼게요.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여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Dior의 상징인 D자 모양의 로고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Dior에서 섭섭하지 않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보시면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핸드폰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쑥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oblique라고 해서 원단이 자수가 막 이렇게 촘촘히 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가죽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고, 가죽으로 나오는 제품들도 새들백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새들백은 oblique가 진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랑 크게 다를 것 없는 이렇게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고, 그리고 한국말도 <laughs> 지원이 되는 설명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그냥 통짜예요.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두껍거든요. 안에 별도로 칸막이나 이런 거를 만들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입은 옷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매볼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20대 때 엄청 유행을 했었던 가방이고, 압구정 이런 데 나가면 이런 거 하나 탁 메고, 그때는 그런 것도 유행이에요. 주시 추리닝. 아마 보시면서 공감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시 추리닝에 이런 거 하나 딱 매주면 간지 폭발 뭐 이런 <laughs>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 가방을 보면 굉장히 추억이 돋는 그런 가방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나온 Christian Dior의 새들백이었고요. 유럽 내 가격은 2,900유로. 한국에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445만 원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가격 차이가 조금 있고요. 요거는 Dior에서 나온 새들백 oblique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박스인데요. 요거는 정말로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었어요. 뭔지 짐작하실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왕리본을 짠 하고 풀면 이렇게, 얘는 또 세로로 된 박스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하고 열면 얘는 이렇게 포장이 조금 달라요. 약간 샤넬의 클래식백을 사면 이렇게 더스트 백이 따로 되어 있는 것처럼 얘도 다르게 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책자도 들어있습니다. 짠! 요거는 Dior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제품 레이디 Dior이고요. 미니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저는 실버로 된 아이를 가지고 왔어요. 한번 꺼내볼게요. Dior 백 하면 paident라고도 하죠. 이렇게 광택이 굉장히 많은 나는 소재도 있고 여러 가지 그림이 그려진 것도 있고 정말로 많은 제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거의 지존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색상이고 골드가 들어가면 좀 너무 이렇게 리치한 느낌이라서 약간 시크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요. 이렇게 뭔가 달려있죠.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짠 하고 풀면 여기에 Christian Dior만의 그런 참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사이즈가 제일 작은 요 사이즈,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요렇게 생겼고 뒤에도 보시면 요렇게 있어요. 손잡이는 이렇게 단단하게 그립감 굉장히 좋고요. 여기 보시면 내용물이 보이지 않게 여기 보면 덮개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열면 통짜로 되어 있지만 안에 지퍼로 된 포켓이 하나 있어요. 끈은 이렇게 체인이 되어 있어요. 디오라마 라인 보여드렸을 때도 그랬지만 체인에 이렇게 가죽이 덧대어 있어서 어깨의 피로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어요. 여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lambskin으로 되어 있는데 저 안쪽에는 나일론 느낌의 천으로 되어 있어서 관리가 아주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런 데도 보시면 CD, CD, CD라고 적혀 있어요. 스트랩을 한번 장착해 볼게요. 이렇게 사선으로 크로스를 하나 더 꼽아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조금 다른 느낌이죠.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온답니다. 제가 한번 또 비로하지만 한번 매보도록 할게요. 그 가방은 크로스로 매면 요 정도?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크로스로 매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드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옆에는 이렇게 Dior은 이렇게 가죽이 망가지지 않도록 이렇게 4개의 스터드가 박혀 있답니다. 이거는 레이디 Dior 백이었고요. 유럽 내 가격은 2,800유로, 한국 내 가격은 445만 원으로 체크됩니다. 요거 끝으로 제가 오늘 언박싱 했던 제품들 다 모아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주 오랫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LADY DIOR, 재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정말로 새로운 역사를 끄고 있는 새들백, 충동적으로 구매했지만 앞으로 버전이 기대되는 디오라마 라인, 얼마 전에 새로 나와서 정말로 너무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30 몽테뉴 가방까지 제가 언박싱을 해보았어요. 앞으로 Dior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카프나 귀걸이나 이런 아이들도 종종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에 오실 일이 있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구매하실 때도 가격이나 이런 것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유용한 정보였기를 고대합니다. 저는 도길댁이었습니다.